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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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렇게 했는데 엄마가 땡기다가 이거 엄마 헐크야, 헐크. 있잖아, 우산 바로 해. 이게
바로 바람을 또 이용해서 바로 해봐.
<laughs> 안돼 안돼.
어, 됐어, 됐어.
오, 됐어 됐어.
어, 됐어.
가자 가자 가자. 이샤나 지금 뭐야? 뭐야 저 동물 이름?
해파리?
해파리라니. 어딜 봐서 해파리야 이게.
어, 해파!
우와.
어, 사람을 발견하고 오고 있다.
우와. 어. 없습니다. 줄게. 헤이크지요. 먹이를 주지 마세요 이런 거 없나? 아, 과자를 든 걸 던지지 마세요라고 돼 있네. 어우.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어, 맞네. 바닥에 고래가 있다. 고래다. 우와, 배 멋있다.
겨울에는 대구 고등어 삼치.
요걸로 선택하는 것 같은데. 어. 지금 봐봐 있잖아. 어떻게 만드는 건지. 저렇게 막 저렇게 해가지고 막는 거래. 아, 힙해 힙해. 요즘 옷이라 해도 믿겠는데 이거 여자 옷은. 환경 측정, 수온 측정을 한대. 저렇게 수온 측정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방. 잠수함 같은 게 나왔어. 지금 전송하기. 자, 저기 잔. 어, 큰 물고기도 나온다. 음. 와.
아빠 괜찮아?
아빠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지.
어, 많이 온 것 같아.
아따, 아빠 각질이 많은갑다, 야. 이제 뺄까? 어. 어. 중간에, 중간에, 중간에 옆으로 갔어.
어, 앞뒤로 가는 거야.
만들어서 저기서 날리는 거야. 뒤에 봐. 날리는 거야, 저렇게. 어, 어디 갔어? 아니, 분리가 됐는데 갑자기 세모가 세모가 분리가 됐는데. 어, 어, 걸렸다. 걸렸다. 성공. 완전 성공. 엄마 거 왜 안 돼? 중간에 바람 안 막았나?
여기 뭐라 저기 있다.
아, 아, 보자.
바람이 안 막혀 있다.
오. 아, 조작을 하고 있어. <laughs> 야, 방금 봤거든. 영상에 찍혔습니다. <laughs> 편집을 해라고. 아니, 조작 방송하면 구독자들이 다 알아. 다, 다 없어진단 말이야. 아빠 준비 시작. 아빠도 가자. 아, 이찬이 분리됐어, 분리. 분리됐어. 분리됐어. 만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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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 보면 있잖아. 스무 마리 중에 열아홉 마리를 처치했는데 얘는 무적이야. 무적. 얘, 얘 무적됐어, 무적. 우와. 주인, 주인공인갑다. 주인공은 죽지 않거든.
괜찮아, 보스야, 보스.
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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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Congratulation. 예. 찍었지. 그거. 불이다. 불이다. 불 끄라, 빨리. 불 났다. 아이고, 끝났네. 불 끔에서 탈출하는 미로, 미로구나, 이거는. 아, 자, 하나, 하나씩 가야 돼. 잠깐만, 이 문제. 내 급한 불을 꺼야 돼, 지금. 아, 잠깐만. 괜찮아, 불 꺼. 아빠도 불 끄고 올게. 어, 어.
열쇠 누르고.
열쇠가 뭐지? 이건가? 아. 어? 뭐야?
우와, 많이 잡았네. 뒤에 하나 잡은 거 봐봐. 아주 어장이, 어장이 좋네. 풍부하다, 야. 오, 잡았어. 꽃게를.
통에다가 담아주세요.
사장님, 오늘, 오늘, 오늘 많이 잡아오십시오. 그렇지, 그렇지. 돌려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월척, 월척. 먹을 수 있는 거 맞나?
한 층부터 한 층부터 내려와야 돼.
가보자, 이찬아.
이 봉지 들고 가서 이제 담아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이 연필 공짜다, 이가. 자하고 이제 연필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자하고 연필 들고 다니면서 재보면서 물건 사는 거야.
아, 연필하고. 제
이찬이가 들고 다닐래? 재고 있어. 몇 센치야? 이카에서 안 파는 걸 재고 있으면 어떡해. <laughs> 진짜.
<laughs>
그 다 파는 거 중에 유일하게 안 파는 걸 재고 있네, 있잖아. <laughs>
누구 정말.
청나. 귀엽네. 어? 이런 조명. 조명 사러 왔지, 오늘은. 조명 얼마야?
이거 쓰레기.
어? 조명 싼데? 이만 구천구백 원밖에 안 해, 이거. 어? 쓰레기가 돼버렸어, 자가.
응. 찢어졌어.
그래, 잘했다.
왜?
<laughs>
왜 이?
아, 꼼꼼히 살펴보고 있는 건가요? 다 찍었습니다.
끝이라고?
여, 여기선
어, 여기 이, 이 부분을 다 찍었다. 괜찮아. 소파가 엄청 많다, 그지?
어마어마하다. 걔는 또 와 이러는데.
<laughs> 왜 뒤로 오고 있어?
<laughs> 야, 야, 역재생 해야겠는데 이거.
<laughs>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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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알았어, 알았어.
봐봐. 봐봐, 방향이.
그래, 됐어. <laughs> 진짜 제대로 찍질 못하겠네. 아이, 아이, 야, 저리 가.
자, 문을 열어볼게요.
집에 가자 이제. 이 차에 놔두고. 이 차는 알아서 찾아와.
아니, 어떻게 닫아, 근데 이거?
이쪽으로 와봐, 이찬아.
<laughs>
어!
아니, 누울 생각인데. 시, 신발 벗고 누울 생각인데.
할 수 있나?
그거 반대로 치면은 될 것 같은데?
아, 실패.
저거 맨 위에 있는 거 못 할 것 같은데.
저건 어떤 기계로 하지 않을까, 있잖아?
뭐.
<laughs>
보자.
<laughs> 무서워!
<laughs>
이렇게 나무도 있는데 왜 느껴져 좀.
이- 이렇게 좋은데 no kids zone이라니. 야, 찍지 말고 와.
씨.